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삼정그린코아 어, 십삼 호 라인 남향 물건 되겠습니다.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침실 일 되겠습니다. 침실 일의 사이즈는 어, 이천육백에 한 이천 정도 되고요. 방향은 남향 방향 되겠습니다. 이곳에 에어컨 한 대 설치되어 있고요. 이곳은 안방 되겠습니다. 방향 역시 남향 방향 되겠고요. 어, 이천구십에 한 이천육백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에 이렇게 옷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거는 어떻게 여냐? 아, 이쪽으로 여는구나. 음. 그리고 이곳은 화장실 되겠습니다. 화장실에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이곳은 주방 되겠습니다. 이곳은 거실이고요. 방향 역시 남향 뷰 물건 되겠습니다. 거실에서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복층 되겠습니다. 상기 물건은 전세 물건으로서 가격이 가장 저렴한 물건 되겠습니다. 상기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청라골드클래스 공삼이 오칠구 천이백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